덥다 더워 여름 필수 휴대용 허리 선풍기 추천. 이 제품은 다양한 사용 용도에 맞춰 특별히 설계되었습니다. 고강도의 활동을 즐기는 분들께 적합한 충전식 선풍기로 야외 활동이나 스포츠 중에 시원함을 더해줍니다. 6000mAh의 강력한 배터리 용량으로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고 세 가지 속도 조절로 다양한 환경에 맞춰 바람 세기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또한 보조 배터리 기능으로 스마트폰 등을 충전할 수 있는 편리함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고객들은 이 제품을 통해 시원함과 실용성을 모두 만족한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현대적인 디자인과 탁월한 성능으로 여름철 필수템으로 강력 추천합니다. 이 제품은 확실히 주목할 가치가 있어요. 소음은 조금 있지만 강력한 선풍기 성능에 대한 만족도는 높아요. 1000mAh의 보조 배터리 용량으로 오랜 시간 사용해도 걱정 없죠. 내구성과 튼튼한 디자인도 매력적이에요. 또한 다양한 환경에서 사용할 수 있는 방수 및 방진 기능까지 갖추고 있어 실용적이에요. 무거운 무게와 소음을 감수하더라도 성능 면에서 만족스러운 제품이랍니다. 야외 작업이나 스포츠 활동 중에 빛과 바람을 필요로 한다면 이 제품을 고려해보세요. 이 제품의 다양한 긍정적인 리뷰를 종합해보면 휴대용 선풍기의 강력한 바람과 작은 사이즈에 대한 극찬이 돋보입니다. 3단으로 조절 가능한 강력한 바람은 무지 세서 시원함을 느끼게 해주며 충전식이라는 점도 편리함을 더해줍니다. 단, 소음이 조금 크다는 의견도 있어 실내에서 사용 시 주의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전반적으로 만족도가 높아 많은 고객들이 추천하고 있습니다. 빠른 배송과 효율적인 제품 성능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제품입니다.